올여름 이적 시장은 어느 때보다 활발하다. 여러 이적이 성사됐지만 아직 많이 남았다. 그야말로 역대급 이적 시장이다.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이피엘 팀들을 중심으로 많은 팀들이 활발한 영입 활동을 예고했다. 이미 엘링 홀란드, 맨체스터 시티, 다르윈 누녜스, 리버풀, 오렐리앙 추아메니, 레알 마드리드 등 굵직한 영입이 성사됐다. 하지만 시작에 불과하다. 이들 외에도 수많은 스타 플레이어들이 이적설에 연루되고 있다. 이에 영국 매체 데일리 메일은 성사 가능성이 높은 일곱 건의 이적설을 다뤘다. 이 이적설이 모두 성사되면 올여름은 평생 잊지 못할 이적 시장이 될 것이다. 첫 번째는 크리스티안 에릭센이다. 기적의 사나이로 불리는 에릭센은 이번 시즌 브렌트포드에서 재기에 성공했다. 기대보다 우려가 많았지만 에릭센은 보란듯이 좋은 활약을 보였다. 리그에서 십일 경기 한 골 사 어시스트를 기록했다. 이에 친정팀 토트넘 홋스퍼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그를 주시하고 있다. 프랭키 더 용 역시 뜨거운 감자다. 바르셀로나의 에이스 더 용은 올여름 맨유와 강력하게 연결되고 있다. 누구보다 팀 내 입지가 탄탄하지만 구단의 재정적인 문제가 원인이었다. 이적설의 빈도에 비해 아직 진전이 있진 않지만 맨유는 꾸준히 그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다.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는 바이에른 뮌헨과 결별이 유력하다. 올여름 새로운 도전을 원한다고 밝힌 레반도프스키는 공개적으로 이적을 천명했다. 바르셀로나가 유력한 행선지로 떠올랐지만 파리 생제르맹, 피에스지 역시 그의 영입을 고려하고 있다. 첼시의 골칫덩이 로메루 루카쿠는 인터밀란 복귀설이 나왔다. 지난 여름 일억 천삼백만 유로, 약 천오백십팔억 원의 이적료로 첼시에 금의환양했지만 성적은 기대 이하였다. 리그에선 여덟 골에 그쳤고 컵대회를 포함해도 사십육 경기 열다섯 골 이 어시스트에 불과했다. 시즌 도중 인터밀란 복귀를 원한다고 말하며 구설수에 오르기도 했다. 막바지엔 잠잠해졌지만 시즌이 끝나자 복귀설이 피어오르고 있다. 다음 시즌 유럽 축구연맹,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유씨엘 진출을 원하는 아스널은 레스터시티의 유리 틸레만스와 연결되고 있다. 그라니트 자카가 꾸준히 이적설이 나는 가운데 틸레만스를 중원 보강의 타깃으로 삼았다. 다른 이적설에 비해 활발하진 않지만 그를 향한 아스널의 관심은 끊이지 않고 있다. 중원과 함께 공격 보강을 원하는 아스널은 가브리엘 제수스를 노리고 있다. 지난 시즌 우측 윙어로 포지션을 변경하며 좋은 활약을 보였지만 이탈이 유력하다. 엘링 홀란드와 훌리안 알바레스가 영입됐기 때문이다. 아스널은 제수스 영입에 누구보다 진심이지만 최근 첼시가 새로운 대항마로 떠올랐다.
첼시는 제수스와 함께 맨체스터 시티의 또 다른 윙어를 주시하고 있다. 주인공은 라힘 스털링이다. 맨시티에서 백삼십일 골을 넣어 역대 득점 이 위에 오른 스털링은 최근 입지가 줄어들었다. 물론 출전 시간은 꾸준히 부여받고 있지만 영향력 자체가 줄어들었다. 맨시티는 스털링을 매각 불가 자원으로 여기진 않았다. 이에 적절한 금액을 제안받는다면 이적을 허용할 가능성도 충분하다. 이적시장 전문가 파브리지오 로마노 기자에 따르면 토트넘 홋스퍼가 노리는 공격수 히샬리송에 대해 에버턴은 최대 이적료 칠천오백만 유로, 약 천십일억 원을 책정했다. 여름 이적 시장에서 모든 포지션에 즉시 전력감을 원하는 토트넘으로선 한 선수에게 투자하기 부담스러운 금액. 토트넘이 일부 선수를 현금을 보조하기 위한 트레이드 카드로 활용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온 이유다. 에버턴이 지난 시즌부터 노렸던 해리 윙크스뿐만 아니라 지난 시즌까지 손흥민, 해리 케인과 함께 토트넘 공격을 이끌었던 루카스 모우라, 이십구, 가 트레이드 카드로 거론됐다. 영국 텔레그래프 맷 로 기자는 토트넘이 히샬리송 영입을 위해 윙크스와 모우라를 스왑딜 카드로 준비하고 있다고 십사일 한국 시간 전했다. 이천십칠에서 열여덟 시즌 파리 생제르맹을 떠나 토트넘에 입성한 모우라는 이천십팔에서 열아홉 시즌부터 토트넘 주전으로 활약했다. 이천십팔 십구 시즌엔 프리미어리그에만 무려 열 골 일 도움을 기록했으며 우에파 챔피언스리그에서도 열두 골 오 도움으로 맹활약했다. 이번 시즌 역시 스티브 베르흐바인을 밀어내고 주전으로 출발했다. 하지만 지난 일월 유벤투스에서 데얀 쿨루셉스키가 임대로 합류하면서 입지가 달라졌다. 모우라는 후반기에 벤치로 밀려났고 주전 선수들의 체력 안배 또는 후반 조커로 활용되는 경기가 많아졌다. 트랜스퍼마크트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 사천만 유로까지 올라갔던 시장 가치는 십사일 현재 이천만 유로로 떨어졌다. 지난달 이브닝 스탠다드는 토트넘이 대규모 방출을 계획 중이라며 계약 기간이 이 년 남은 모우라와 계약을 해지할 가능성이 있다고 전하기도 했다. 토트넘은 히샬리송을 데려온다면 쿨루셉스키가 벤치로 밀려날 가능성이 있는 만큼 모우라가 설 자리가 줄어든다. 같은 이유로 베르흐바인 역시 네덜란드 아약스와 이적을 협상하고 있다. 에버턴으로선 모우라가 히샬리송과 같은 포지션이라는 점에서 매력을 느낄 수 있다. 모우라는 윙어뿐만 아니라 세컨드 스트라이커도 소화 가능한 선수로 알려져 있다. 로마노 기자는 아직 토트넘과 에버턴은 히샬리송 이적에 대한 협상을 시작하지 않았다고 덧붙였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마커스 래시포드, 이십사, 가 토트넘으로 갈 확률은 크지 않아 보인다.
영국 매체 익스프레스는 지난 팔 일 이하 한국 시간 토트넘이 래시포드와 여름 이적을 논의했다라고 보도했다. 현지에서는 래시포드가 이동할 경우 이적료 칠천만 파운드, 약 천구십팔억 원에서 팔천만 파운드, 약 천이백오십오억 원 사이의 금액이 책정될 것으로 예상했다. 영국 매체 텔레그래프도 안토니오 콘테 감독은 중앙뿐만 아니라 넓은 범위에서 뛸 수 있는 다재다능한 공격수를 영입할 의사가 있다라고 밝혔다. 래시포드가 토트넘 색깔에 어울린다고 볼 수 있다. 그러나 토트넘 내부 인사 존 웬햄은 래시포드의 토트넘행 가능성은 높지 않다고 판단했다. 그는 십삼 일 영국 매체 풋볼 인사이더를 통해 토트넘의 히샬리송, 에버턴 같은 선수보다 래시포드가 더 낫다라고 말문을 열었다. 이어 그가 좋지 않은 시즌을 보낸 건 맞다. 만약 그를 임대로 데려올 수 있다면 아주 이상적일 것이다라며 그는 매우 훌륭한 선수다. 잉글랜드 대표팀 출신이다. 그는 훌륭한 골을 넣을 수 있다라고 덧붙였다. 래시포드의 이적 가능성은 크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웬햄은 맨유가 임대를 떠나보내지 않을 것이다. 그는 남아서 에릭 텐 하흐 감독 밑에서 노력할 것이다라고 언급했다. 래시포드의 지난 이천이십일에서 이십이 시즌은 맨유 팬들에게 있어 실망 그 자체였다. 래시포드는 맨유의 미래라 불리며 기대를 모았던 스트라이커다. 이천십오에서 열여섯 시즌 일 군 데뷔 이래 차근차근 성장하며 맨유 팬들의 지지를 받았다. 하지만 지난 시즌 총 삼십이 경기서 다섯 골 이 도움에 그쳤다. 지난 두 시즌 동안 각각 스물두 골과 스물한 골을 넣은 것과 비교된다. 일 군 데뷔 후 가장 적은 득점이었다. 이적 루머가 생겼지만 래시포드는 맨유에서 부활하겠다는 뜻을 밝혔다. 텔레그래프는 래시포드는 맨유 커리어를 포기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 다음 시즌 텐 하흐 감독의 지도 아래 자신의 자리를 확보하려고 한다라고 언급했다.